여러분과 제가 계속해서 외치고 있는 영적 진리 중에, 영적 원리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천국은 죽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고 간다는 것입니다. 많은 기독교인들이 오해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천국을 죽어서 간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 어느 곳에도 천국은 죽어서 간다고 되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천국을 죽어서 간다고 생각하고 천국이 멀리 있다고 생각할까요? 그것은 가장 쉽게 우리가 천국을 경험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물과 피를 아낌없이 주셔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복을 주시고 복을 주시기를 소망하는데, 우리는 그것을 자꾸 놓쳐버리는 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천국은 예수 믿고 갑니다. 아멘. 내가 지금 경험하지 못하고 내가 여전히 절망 중에 있고 내가 정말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 모르지만 우리는 천국이 있음을 분명히 알고 경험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3장 세례 요한을 통해서 주의 오심이 선포되어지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천국을 경험하고 천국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주시기를 소망하고 그 천국을 가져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1절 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 2절 시작. 여러분, 오늘 세례 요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천국이 가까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가까이 있다의 용어인 ἐγγίζω라는 단어를 저는 오늘 여러분께 ἐγγίζω라는 단어를 사용하잖아요. 그냥 원어에 있다, 제가 이렇게 주로 설교 때는 얘기하는데 오늘은 ἐγγίζω라는 단어를 꼭 짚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요, 이 단어는 공간적 위치적인 가까움을 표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은 영적으로 천국이다라고 우리가 얘기하게 될 때 맞는 얘기지만 이 영적이라는 단어는 우리에게 주는 함정이 뭐냐면 추상적이고 개념화시킨다는 거예요. 뜬구름 잡는 천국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세례 요한이 이 ἐγγίζω라는 단어를 얘기할 때 위치와 공간적 개념이 분명히 있어서 손으로 잡을 수 있는 거리에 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천국이 바로 옆에 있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천국이 옆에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경험을 하나요, 못하나요? 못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천국을 경험하기 위해는 광야에 천국의 정보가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광야에 천국의 정보가 있습니다. 이 말을 조금 더 가져간다면 광야에 천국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천국을 잘 경험하지 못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우리는 광야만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광야는 어떤 곳이 광야일까요? 사막, 광야 다르게 구분할 수 있었지만 오늘만큼은 그냥 같이 제가 구분하고 나가고자 합니다. 광야는요, 다른 건 다 괜찮은데 비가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은요, 지금 이스라엘이 농업 강대국 중에 하나잖아요. 왜 그러냐면 이스라엘이 관개 용수를 광야로 물을 대기 시작했습니다. 이 관개수로가 열리면서 이스라엘에서 나오는 농작물들은 크고 기름진 것들이에요. 자, 바꿔 얘기하면 광야에 바뀐 건 다른 건 다 있었는데 물이 없어서 광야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황무지나 척박한 땅이나 메마른 땅이라는 의미는 물이 없다는 것 외에는 다른 것들이 달라진다고 하는 겁니다. 운동장 같은 땅이 아니에요. 옥토와 광야의 가장 큰 차이는 딱 하나만 없는 겁니다. 뭐만? 비가 없는 거죠. 우리의 광야는 이러한 모습들을 가져갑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광야를 경험하셨습니까? 이렇게 얘기할 때 우리의 인생길의 광야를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광야는 여러 가지로 나누는데 오늘도 특별히 저는 5가지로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광야는 영적인 광야입니다. 내가 예배도 드리고 말씀도 보고 인터넷으로 유명한 목사님들의 설교를 다 듣고 또 내가 기도도 열심히 하는데 텅 비어버린 것 같아요. 뭔가 은혜가 안 돼요. 요 광야입니다. 영적 광야죠. 두 번째로는 무슨 광야가 있냐? 여러분이 잘 아는 경제적 광야입니다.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하는데 내 안에 뭔가 잡히는 것들이 없어요. 모아지는 게 없어요. 야, 이거 나는 애쓰고 수고하는데 남들보다 더 땀 흘리고 정말 뼈가 빠져라 일하는데 나한테는 없는 게 뭘까? 이런 것들이 있어요. 또 사회적인 광야가 있어요. 사회적이라는 건 나는 노력하고 수고하고 다 하고 있는데 내 존재감이 없는 것 같고 내가 무엇인가에 벗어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다는 것이죠. 또 신체적인 광야가 있습니다. 신체적인 광야는 어떤 거겠습니까? 질병, 제일 좋은 건 질병이죠.
다른 것보다도 야, 내가 허리만 안 아프면, 야, 내가 다리만 안 아프면, 이런 마음들 들 수 있잖아요. 이것도 된다고 할 수 있어요. 정서적인 것들도 있지요. 다 있어, 다. 근데 왠지 모르게 힘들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광야를 얘기하면요, 이런 다른 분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야, 너는 배부른 소리 하지 마라. 다 있으면서 왜? 나는 힘든데, 그죠? 그래, 남편도 있어, 아내도 있어, 자식들도 잘 자랐어, 그래, 물질도 있어, 다 있는데 나는 힘들거든요. 이게 힘들으니까 친구한테 물어봤더니 그 친구가 하는 말은, 야, 배부른 소리 하지 마라. 그죠? 배부른 소리 하지 마라. 근데 그 말이 더 아프잖아요. 그죠? 이게 바로 광야인데, 광야는 우리가 선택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인생길의 광야는 여러분 가시다 만나는 거예요. 신체의 광야, 영적인 광야, 인생의 광야가 만나지게 되는데, 이렇게 될 때 우리는 뭐가 됩니까? 고난의 빵과 곤경의 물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문제는 이렇게 원하지 않는 광야 가운데 우리는 그 광야에 집중하다 보니까 내가 있는 것들을 바라보기보다는 없는 것. 오늘 저는 이 물이라고 하는 단어를 가장 중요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 있는데 없다라는 의미로 여러분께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부분 안에서 우리는 천국을 경험하기보다는 광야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좀 더 말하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있다. 이 말을 바꿔 얘기하면 네가 다르게 생각해봐라, 천국이 네 옆에 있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놀랍게도 믿음의 선배들 중에 특별히 이 4세기경에는 사막의 교부라고 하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교부 그러면 이 교회의 아버지라는 의미를 갖고 초창기 시대에 믿음의 이 기반을 닦았던 분들을 교부라는 이름을 붙이는데, 사막의 교부들은요, 광야로 나가는 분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우리가 경험하는 광야를 스스로 결정하고 자기 스스로 가난으로, 위기로 나아가는 겁니다. 사막에 나가니까 신체적인 문제가 생기고요, 또 맹수들의 위협에 있어서 정말로 그런 죽임을 당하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또 배고픔 가운데 머무르는 일들이 벌어졌어요. 그런데 이때 만났던 사막 교부들을 통해서 기독교가 영적 진보를 엄청나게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그분들의 어록이나 이런 것들이 전해져서 사막 교부의 금언, 그래서 이분들은요, 학식적인 언어들을 사용하지 않아요. 굉장히 직관적이고 거칠지만 통찰력 있는 언어들을 사용해서 믿음을 갖게 합니다. 그러던 사람들 중에서 여러분들도 알 수 있는 대표적인 사람이 베네딕토라고 하는 분입니다.
한문으로는 분도라고 표현이 되는데요. 이 베네딕토는 4세기 서방 수도회를 만들며 서방 수도회의 아버지가 되지요. 노동이 곧 기도요, 기도가 곧 노동이다라고 외쳤던 Ora est labora, labora est ora라고 하는 이 격언을 선포하셨던 분이 그분입니다. 이분들은요, 광야를 일부러 나갔어요. 왜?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을 만났고 그들을 통해서 영적인 풍성함들이 우리에게 임할 수 있도록 했던 것이죠. 여러분, 광야를 스스로 나가든 광야를 우리가 원치 않지만 경험하게 되든 이 광야에는 하나님의 정보가 담겨져 있습니다. 천국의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있는 비밀입니다. 세례 요한이 천국을 광야에서 선포했기 때문에 광야로 나가야 되는 것도 되지만 또 하나를 나가보면 왜 세례 요한은 사람 많은 곳에서 여러분 외치지 않고 광야에서 외쳤을까요? 여러분, 전도를 아무도 없는 데서 전도를 해요. 말이 됩니까? 아니요. 근데 지금 세례 요한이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또 여러분, 말씀을 전할 때 아무도 없는 데서 말씀을 전하는 게 맞겠습니까? 사람이 많은 곳에서 외치는 게 맞잖아요. 근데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외치고 있다. 광야는 우리에게는 불편하고 우리에게는 힘들 수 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보고이며 하나님의 비밀이 담겨져 있고 더 나아가선 광야에 천국이 담겨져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경험하는 것이 무엇이냐? 성도 여러분, 보려면요, 바로 2절과 8절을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셔야 돼요. 2절 읽고 8절 읽겠습니다. 자, 2절 시작. 자, 회개하라는 의미를 우리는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했습니다. 죄를 범하던 것들을 범하지 말고 돌아오십시오. 하나님을 떠났던 것들을 돌아오십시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저는 오늘 이 말씀 안에서 다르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광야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종교인이었을 수 있을 확률이 크고요. 오늘 본문도 누구에게 메시지가 담겨지고 있냐면 믿지 않는 이방인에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이스라엘 백성과 종교 지도자들에게 선포되어지는 말씀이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할 수 있습니다. 회개는 지금까지 해오던 생각을 조금 바꾸는 것입니다. 조금이라는 단어는 여러분 180도가 될 수도 있고요, 잠깐 바꿔보는 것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까지 해오던 방식이 아닌 다른 방식을 하시는 거예요. 어떨 때는 이게 이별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떤 때는 여러분의 온 힘을 다 쏟는 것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저는 오늘 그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조금 바꾸십시오.
그러면 천국을 경험하고 만날 수 있습니다. 이사야서 30장 20절도 한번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이사야서 30장 20절. 이사야서입니다. 이 메시아를 기다릴 때 여러분들이 혹시 성경을 읽으시면, 이사야서를 읽으시면 이 대림절에는 큰 은혜가 더욱더 있을 것입니다. 30장 20절 시작. 뭐라고 지금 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려움들을 주시고 힘듦들을 주실 수 있지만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숨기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길을 걸을 때 우리의 죄 때문이든 신비적인 영적 신비 때문이든 우리가 노력하는 일들이든 광야를 경험하게 되고 그 힘듦이 있을 때 하나님은 숨기지 않으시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숨겨진 것처럼 경험할 수밖에 없을 이때에 우리는 생각을 조금 바꿔보는 겁니다. 2019년, 그 전부터도 있었는데 2019년엔 굉장히 넷플릭스에서 TV를 하시면서 엄청난 센세이션을 일으켰던 사람이 있습니다. 정리의 달인 곤도마리에라고 하는 여자분입니다. 이 곤도마리에는 일본 여자인데요. 그냥 일본식으로 정리를 하고 어릴 때부터 정리를 잘했던 사람인데 이분이 2003년 4년에 이미 알려졌어요. 동양권에서는. 이분의 단점이 뭐냐면 영어가 안 되는 거예요. 이분의 책이 설레이지 않으면 버리라 라고 하는 책을 내놨는데요. 이 책을 미국에다가도 내놨는데 알려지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이 영어가 안 되니까 인지도도 떨어지고, 그러던 중에 미국의 기자 한 분이 그의 책을 발견하고 그 책대로 해본 겁니다. 해봤는데 놀라운 통찰과 인사이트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분이 기사화시키면서 이분의 책이 갑자기 폭발을 하듯 올라가서 800만 부가 팔리는 역사가 일어나고, 넷플릭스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이 TV 있잖아요. TV라고 그래요. 영화라고 그래요. 요즘 그렇게 그 인터넷을 이용해서 하는, 거기에서 이분의 설레이지 않으면 버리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아주 막 폭발적인 인기를 가졌어요. 이분의 요지는 이겁니다. 첫 번째도 버리는 거고요. 두 번째도 버리고 세 번째도 버리라는 거예요. 집에 있는 것들, 의류로부터 시작해서 버리게 하는데요. 여러분, 한번 여러분들이 집을 정리할 때 버리지 않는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자, 꺼냈어. 아, 이건 내가 옛날에 추억이 담겼는데, 그죠? 그래서 다시 가지고 와. 나중에 보면 구석구석에 넣어놓는데 버리지 못하는 거죠. 이분은 그래서 그 방법 중에 하나를 뭐로 보냐면, 딱 옷을 딱 잡아봐서 설레이지 않으면 여지껏 나한테 잘해줘서 고맙다고 그러고 버리래요.
그런데 이 방법 중에 하나가 또 뭐냐면요, 이거예요. 여러분이 가진 옷을 방에다 쌓아도 다 꺼내놓으래요. 그러면 방 안에 산더미처럼 쌓인대요. 그 옷이 되게 산더미처럼 쌓이고 나면 이렇게 느낀답니다. 이야, 진짜 많이 가졌다. 자기가 느낀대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버릴 수 있게끔 된다는 거예요. 놀랍게도 이분의 이 TV 프로그램이 인기를 가지면서 미국 구세군이나 이런 데 이제 그 미국 사람들은 쓰던 옷들이나 이런 것들 잘 주거든요. 40%가 늘었답니다. 획기적인 거죠. 막 다 갖다가 내놓으니까. 여러분, 왜 이 사람의 이야기를 합니까? 오늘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하는 이 마태복음 3장 8절의 심오한 진리를 저는 요 여자분의 행동을 통해서 볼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미국 사람들이 영어도 안 되는 일본 여자의 말을 듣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져요? 육아 때문에 너무 힘들고 육아가 많아지니까 집안의 물건들이 막 어지러지기 시작하면서 이 가정의 위기를 겪는 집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집에 이 곤도마리라고 하는 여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곤마리 정리법이라고 이렇게 또 압축해서 또 그렇게도 부르더라고요. 어찌됐든 이 여자가 미국 사람한테 들어갈 때는 영어가 안 되니까 통역을 데리고 들어가서 이 사람이 하라는 대로 이 사람들이 따라서 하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가정이 질서를 잡습니다. 가정이 화목해집니다. 여러분, 회개라고 하는 말은 이런 겁니다. 180도를 돌아서 주님께로 오십시오라고 하는 말은 정확히 맞는 말이지만 우리가 무슨 말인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주님께 나와서 예배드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회개하라는 말이 때때로는 우리에게 와닿지 않는 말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지껏 우리는 정리하려고 애썼던 것처럼 이 일본 여성 한 사람을 저는 바라보면서 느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죠. 우리가 가졌던 생각이 먼저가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한 생각을 기반으로 말씀을 읽는 게 먼저가 아니라 그냥 말씀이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해보라는 대로 해보는 거예요. 여지껏 나는 정리하려고 노력해봤고 여지껏 애쓰려고 해봤잖아요. 근데 안 됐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 여자 한 사람이 영어도 안 되는 일본 여자의 말을 미국 사람들이 들으면서 가정이 바뀌고 놀라운 일이 벌어져서 지금은 이 곤마리 정리법은요, 미국에서는, 일본에서는 정리를 잘하는 방법 정도였다면 미국에서 이렇게 획기적인 일을 이루는 것은 이 정리를 통해서 자기를 실현하고 삶이 변화되어지고 인생이 바뀌는 법으로 바뀌어져 나갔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영어도 안 되는 일본 여자의 말을 들어도 인생이 바뀐다면, 우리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한번 해보는 것. 어쩌면 여러분 이것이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는 엄청난 선택에서부터 시작해서 지금 잠깐 무엇 말 한마디를 바꿔보는 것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네 옆에 있다. 방법을 조금 바꿔봐라. 그럼 네가 천국을 맛볼 것이다. 조금 생각을 바꾸어 보도록 하여라. 그리고 거기에 합당한 행동을 해라. 살을 빼고 싶은 사람은 여러분, 살을 빼고자 하는 마음은 회개와 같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 방법을 어떻게 해요? 행동으로 옮기는 게 오늘 저는 열매라고 여러분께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 가정이 화목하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지 여러분 결정하셔야 합니다. 때때로는 싸우셔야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래서 여러분에게 좋게 사이좋게 지내세요가 아니라 어떤 분에게는 싸우십시오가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자신의 물건을 다 주어야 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더 붙잡아야 되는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는 우리를 불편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광야를 겪는 우리에게 천국을 맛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초대요 축복이라는 것들을 여러분들과 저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가진 생각이 먼저가 아니고 우리의 생각을 기반으로 하는 말씀이 아니라 말씀이 여러분에게 얘기하는 것들을 해보시는 것, 이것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 요 말씀, 우리의 생각에 합당한 말씀이라는 의미를 우리는 한 번 더 짚어보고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그러는데요. 7절입니다. 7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7절 시작.
요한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메시아가 너희를
오늘 본문은 주의 오심을 기다리는 크리스마스 캐롤을 경험하는 그런 따뜻한 말씀의 분위기는 아닙니다. 굉장히 긴박하고 강력한 메시지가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광야 가운데 있었던 모습과 같이요. 오늘 이 말씀은요, 당시에 가장 존경받고 탁월했던, 그리고 세상에서 승리했던 종교 지도자들에게 지금 하시는 말씀입니다. 독사의 자식이다, 이렇게 얘기하시죠. 이 말씀을 여러분과 저는 예수님께서 욕을 하셨다, 또 강력한 말씀을 하셨다, 욕이 아니면 이런 말로 들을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러분과 함께 회개하라, 광야다라는 마음을 가지면서 이 독사의 자식은 그런 의미가 아닌 것이 아닐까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도리어 욕설이 아닌 종교성에 빠져 있어서, 또는 자기의 탁월함 가운데, 자기의 또 강력함 가운데, 자기의 성공에 빠져 있어서 자기가 겪고 있는 광야를 벗어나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초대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요, 마태복음 10장 16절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6절. 이 말씀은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세상으로 파송하시면서 주셨던 말씀이기도 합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너희는 이리를 양을 강도로 보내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인간 같지 않고 비둘기 같이 지혜로우라.
믿는 자로서 살아갈 요령 중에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 양을 이리떼로 보내는 거예요. 이 정도로 우리가 겪는 경험들이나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쉽지 않음을 얘기하시지만 우리는 승리하는 거예요. 그 승리의 요령은 딱 두 가지입니다. 뱀 같은 지혜로움이죠. 뱀은 나쁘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간사하다고 얘기할 수 있지만 지혜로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요, 뭐예요? 비둘기 같은 순전함입니다. 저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바로 지혜로움이 탁월했던 사람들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그들의 지혜로움은 뭐로 바뀌었습니까? 독을 품은 독사의 지혜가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천국을 경험할 때 우리의 광야는 살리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때때로는 여러분, 붙어있는 것이 좋지 않아서 떨어져야 될 때가 있고, 떨어져 있는 것이 안 좋아서 붙여놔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전도서의 때에 대한 말씀이죠. 그런데 지혜로움이 극에 달하고 난 후에 이들이 경험하는 건 독사입니다. 독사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자기는요. 그죠? 뭐가 문제예요? 그가 움직일 때마다 다른 짐승들과 다른 환경들은 다 그 지혜가 뭐로 바뀌어요? 독으로 바뀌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나의 특징은 이 지혜를 가득 가졌던 이들이 독사에서 하나님의 생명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 백성으로 바뀔 수 있는 방법을 얘기하시는데요. 그것이 바로 뭐예요? 비둘기같이 순전하라입니다. 이 비둘기같이 순전함은 예수님께서 뭐를 얘기하셔요? 어린아이를 얘기하십니다. 어린아이들은요, 시키는 거를 그대로 합니다. 이게 순전함입니다. 내가 가진 지식과 모습이 아니라, 오늘도 저는 여러분에게 어떤 것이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어떤 것을 회개하십시오, 죄에서 돌아서십시오, 이 얘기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그 일을 실행하십시오. 또 조금만 참으세요. 아니면 위로하십시오. 누군가와 함께 식사를 하십시오. 이 일을 끝까지 가지고 가십시오라고 여러분 개인 개인에게 음성을 주실 것이라는 겁니다. 어떤 이에게는 하나님의 위로를, 어떤 이에게는 도전을, 어떤 이에게는 깨달음을 허락하실 수 있지만 이것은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삶에 긴밀함을 가진 그 모습 가운데 보여주시는 겁니다. 여러분은 뱀 같은 지혜로움을 활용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 뱀 같은 지혜로움만 극으로 달한다면 우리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같은 독사 같은 모습들을 갖게 되는데, 이 부분을 변화시키는 것은 비둘기 같은 순전함을 갖게 되는 것. 바꿔 얘기하면 회개하고 합당한 열매를 맺기 위해 행동하는 것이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주님만 오시면 해결됩니다. 맞는 얘기지만 이 말은 막연한 얘기가 됩니다. 오늘 인생길에서 여러분들은 어떤 광야를 겪고 계실지 여러분, 저는 다 알 수 없지만 분명히 광야를 한 번도 안 겪어본 사람은 없을 것이다. 지금도 겪고 있을 것이다 생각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순전한 마음을 가지고 회개하고 이 광야에 대한 다른 관점을 갖게 될 때에 텅 비어버리고 절망과도 같았던 우리의 광야가 곤경과 고난이 육체적 어려움을 겪는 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인내하게 하시고 또 위로하게 하시고 주님을 기다리며 영광을 갖게 하실 것입니다. 이 말은 여러분 무조건 붙잡으란 얘기도 아닙니다. 다리가 썩었으면 잘라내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 이런 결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들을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천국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여러분이 그 천국 안에 있기를 소망하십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라고요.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을 숨기지 않기로 약속하셨습니다. 임마누엘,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여러분, 잘못된 인생들로 인해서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 때때로는 그 인생들을 걷어내야 하고, 우리가 이사야서에서나 디도서에서나 계시록에서 보는 것처럼 여러분 떨쳐내야 될 때도 있음을 기억하면서 오늘 주의 오심을 소망하고 그분의 위로를 바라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할까요? 천국은 죽어서 가지 않습니다. 예수 믿고 갑니다. 광야에 예수님이 계십니다.
천국이 있습니다. 이 승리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어려운 중에도 광야길에도 예수님 만나기 위해 고마우신 예수님 믿으며 오늘도 예배의 자리에 나온 믿음의 아들과 딸들, 주님 복되게 하여 주셔서 하늘의 위로와 하늘의 인내를 허락하시고 하나님의 결단을 품고 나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에 당신 계시오니 하나님 오심을 기다리는 이 믿음의 백성들에게 함께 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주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며 더 많은 이들과 함께 주님을 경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오심을 기다립니다. 주님, 천국을 맛보길 소원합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